AI가 두 개가 있습니다. 모델을 만드는 트레이닝, 훈련 시장이 있고 만들어진 모델을 가져다 쓰는 서빙, 추론 시장이 있는데 훈련 시장은 굉장히 솔루션 비즈니스에 가깝습니다. GPU 한 대로 되는 게 아니고 수백 대, 수천 대가 하나의 노드로 묶여야 되거든요. 고객에 맞춰서 각각 최적화를 해줘야 되는 플랫폼 솔루션 비즈니스에 가까운데 inference는 굉장히 commoditize화가 되고 있습니다. 토큰을 뱉어내는 속도랑 토큰당 가격이 중요해지고 위에 하드웨어가 안 보이고 어떤 솔루션 비즈니스가 아니고 commodity로 되는 거죠. 데이터 센터가 아니고 이거 토큰 팩토리네. 토큰당 0.004센트를 받을 건가, 토큰당 0.003센트를 받을 건가가 결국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력을 누가 만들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냐, 결국 들어와서 이 반도체를 거쳐서 토큰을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가격 효율적으로 제공하냐인데 결국 토큰을 얼마나 빠르게 혹은 얼마나 에너지 효율적으로 뱉어낼 수 있는가가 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영선의 테크토크로 인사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50여 년 전에 MIT의 컴퓨터 과학자 에드워드 프레드킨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주 138억 년의 역사 가운데 3대 사건을 꼽아라. 그러면 첫 번째가 우주의 탄생, 두 번째가 생명의 탄생, 그리고 세 번째가 AI의 탄생이다. 그만큼 AI의 탄생은 우주 138억 년의 역사 가운데 3대 사건으로 꼽힐 만큼 지금 전 세계 지구의 축을 흔들고 있죠. 우리는 그 AI의 탄생의 진입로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입로에서 많은 그 흔들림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AI 버블론이 고개를 들고 있고요. CPU에서 엔비디아 GPU로 옮겨가서 엔비디아가 황제를 얼마나 지속할까라는 그러한 세간의 관심 속에 지금 구글의 TPU가 또 등장을 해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열한 경쟁의 마당에 한가운데 서 계시는 분, 오늘 박영선의 테크토크의 첫 번째 손님입니다. 리벨리온의 박성현 대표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첫 번째라는 소식에 너무 영광스럽고 부담도 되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젠슨 황이 APEC 때 한국을 다녀간 이후로 GPU 26만 장으로 나라가 들썩였어요. 현장에서는 어떻게 느끼셨어요?
정말 굉장한 사건이고 나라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일이죠. 결국에는 엔비디아랑 경쟁해야 되는 저희같이 AI 칩 만드는 국내 AI 칩 주자들한테는 마냥 또 그렇게 즐거울 수만은 없는 일이긴 합니다. 좋게 이야기하면 이제 경쟁의 시기가 앞당겨진 거고, 근데 이거 피해갈 수는 없는 경쟁이니까 더 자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고, 국가적으로는 이제 모델을 만들고 트레이닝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박수 받을 일이고 복잡한 심정입니다. 그래서
저도 GPU 26만 장의 그 숫자에 가려진 허와 실, 그래서 칼럼을 하나 썼거든요. 그 칼럼 쓰면서 리벨리온 박성현 대표가 많이 생각났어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NPU를 만드는 소위 말하면 토종 fabless 주자들, 과연 이것이 된서리가 돼서는 안 되는데 이제 이런 걱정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대비를 하고 계십니까?
말씀하신 이제 GPU 26만 장이 들어오면서 모델을 만들고 개발하는 쪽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단비와도 같은 소식이긴 한데, 결국엔 이게 트레이닝만 쓰이는 것도 아니고 결국엔 inference에도 GPU들이 쓰일 텐데 조금 더 저희가 분발해야겠구나라는 생각도 하시면서 동시에 정부에서도 많이들 염려해 주시고 또 도와주세요.
R&D 자금 2억을 처음에 받으셨던 것 같은데 그것이 1조 회사가 5년 만에 된 겁니다. 기적적인 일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까지 오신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제 이 엔비디아의 GPU 독점이 계속되나 이랬는데 구글의 TPU가 등장했어요. 이건 어떻게 해석하세요?
구글의 TPU는 굉장한 시그널입니다. 구글의 TPU에 이제 쓸만한 칩이 됐다라고 하면 버전 7, V7 정도로 보는데 딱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아, 이렇게 자본력 빵빵한 구글이 10년을 버텨야 겨우 엔비디아에 한번 비벼볼 만한 칩이 나오는 거야. Good lesson이고, 그런데 엔비디아 내부에서만 쓰지 않고 이제 외부로 나가겠다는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예.
팔겠다고 그래요, TPU를.
맞습니다. 좋은 거는 아, 이렇게 추론 전용 이런 컨셉이 먹히는구나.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아닌 게 있구나라는 게 저희 마켓에서 보이는, 저희 리벨리온 같은 회사들도 할 수 있구나라는 이 좋은 게 절반이 있으면, 이제 엔비디아 한 명만 보다가 엔비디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비슷한 애가 또 오시는 거니까, 예, 그래서 그것도 장단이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내부적으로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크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엔비디아 GPU까지는 이제 알겠는데 이 구글의 TPU는 또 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차이점? 또 무슨 장단점이 있는지?
엔비디아 GPU는 너무 훌륭합니다. 일단은 AI 관련돼서는 트레이닝, 모델 만드는 것도 할 수 있고, 만들어둔 모델을 서빙하는, 저희가 추론이라고 하는데 추론의 말이 너무 어려워서 그냥 서빙이란 표현을 더 좋은데, 트레이닝도 하고 서빙도 하고 뭐 비트코인 마이닝도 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범용, 돈가스도 제일 잘하고 우동도 제일 잘하고 백화점 지하 1층 간 느낌입니다. 근데 뭐 저희 구글이 만드는 TPU라든지 리벨리온이 만드는 NPU 같은 거는 그렇게 범용적이지는 못하고 딱 하나만 잘하는, 그 중에서도 저희 추론에서도 specific하게 뭐 특정 영역, LLM이든 버티컬하게 physical AI든 특정 영역만 잘하는, 그러니까 저희는 약간 허름하지만 돈가스 맛집, 저쪽은 굉장히 화려한 백화점 지하 1층 뭘 먹어도 기본은 하는, 그러니까 범용적인 칩이 GPGPU라고 보시면 좋고, 특정한 섹터, 뭐 그게 inference가 됐든 특정 seg를 딱 타겟해서 만들어진 게 구글의 TPU. 구글의 TPU는 특히나 구글의 내부 서비스들 workload에 굉장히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workload만 보면 이미 GPGPU보다도 좋은 상황이기도 하고, 대신에 그것도 어느 정도 범용성이 이제 확보가 되면서 다른 회사들한테도 가고 있고, 리벨리온도 딱 특정 섹터에서 NPU에서 맞춰 나가면 그 다음부터 조금씩 마켓을 넓혀 나가는, 그러니까 범용적이고 굉장히 커스텀 칩이고 그런 차이가 1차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ASIC, 주문형 반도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특정 분야를 타겟팅하다 보니까 전력 효율이 아주 좋은 거죠.
맞습니다.
그게 장점이죠.
예, 전력 효율 이야기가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엔비디아는 성능을 2배 높여야 된다. 그러면 전력을 4배 높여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능만으로는 좋은데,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성능을 2배를 올리면서 동시에 전력은 1.5배만 높여도 되는 전력 효율이라는 표현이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저전력 칩인데 성능이 안 좋다 그러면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력이 아니고 전력 효율, 전체 퍼포먼스를 분모로 와트로 나누는 거죠. 소비 전력당 얼마의 성능을 낼 수 있냐는 ASIC 그쪽 영역에서만큼은 저희가 더 혹은 구글 TPU가 더 잘할 수 있다가 이미 일반적으로 알려진 논리긴 한데 아직까지 근데 범용 칩이 좀 더 GPGPU를 사놓으면 트레이닝도 할 수 있고 inference도 할 수 있고 비트코인 마이닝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점차적으로 inference 마켓이 커질 테니 그거 관련해서 준비하고 있는 게 저희 리벨리온 같은 칩이고, 대한민국도 이제 R&D부터 쭉 잘해왔기 때문에 이게 좀 실제로 마켓에서 proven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가 좀 더 받을 수 있으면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설명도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엔비디아의 GPU는 병렬 계산으로 한꺼번에 여러 개를 동시에 쫙 계산할 수 있는데 구글의 TPU는 이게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고 이 학습하는 방법이 행렬 계산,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하신 부분이 맞는데 너무 기술적인 내용이라 제가 그 matrix multiplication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AI tensor computation의 대부분이 그냥 7, 80%가 다 matrix multiplication이니까 그것만 주구장창 해보자라고 해서 만든 게 구글 TPU입니다. 나머지는 뭐 CPU가 하든 다른 로직이 하든 구글 GPU는 그렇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장단이 있고 말씀처럼 범용성은 좀 떨어지나 특정 셀가 딱 맞을 때는 말씀하신 전력 효율에 있어서는
아주 뛰어난 거죠. 그러니까 중첩 학습을 한다. 구글의 TPU가 중첩 학습이라는 말도 어려워요.
딱 정확한 말씀이세요. 예.
이 중첩 학습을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결국 돌아와서 중첩 학습이든 다른 부분이든 인수분해를 해서 계산기 입장에서는 matrix multiplication, 행렬, 이과이신 분들 행렬 같은 걸 배우실 텐데 2x2, 3x3 행렬 곱하기가 꽤 복잡하거든요. 행렬의 사이즈가 커지면 더 복잡해집니다. 중첩 학습도 결국 인수분해를 해보면 또 그런 어마무시한 크기의 행렬 곱하기를 계속 iteration을 돕니다. 그러면 HBM이라고 하죠. 메모리로 왔다 갔다 하는 빈도수도 높아지고 그 부분을 최적화해서 잘 만든 게 구글의 TPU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앙상블 학습 전략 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관련해서 결국에 핵심은 메모리에 있고 메모리를 조금 더 중첩 학습이든 앙상블이든 관련해서 내려보면 로직이랑 메모리 사이에 데이터 왔다 갔다 하는 걸 어떻게 최적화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 TPU의 등장이 리벨리온한테는 경쟁적 압박일 수도 있지만 또 시장 확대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저희도 내부적으로 꽤 고민을 세게 해봤는데 그러니까 장단에서 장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ASIC이라는 컨셉이 market proven이 되는구나. 그리고 ASIC으로 진입을 해서 조금씩 범용적으로 가는 이 모양이 정말 말이 되는구나. 저희도 항상 그걸 주장하고 있고 투자자분들한테 말씀하고 있지만 이게 정말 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구글이 만들어줬네.
다만 구글이라는 큰 자본이 10년에 겨우 만들어낸 거니까 저희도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조금 조금씩 걸어가다 보면 저희가 대한민국이 D램을 제패했듯이 AI 칩도 결국에 제패할 수 있는 날이 온다. 대신에 좀 긴 호흡으로 가자가 저희가 오늘 저희 팀원분들께 그리고 투자자분들께 드렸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앞으로 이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의 스타트업의 어떤 서버용 제품의 미래랄까요? 어떤 경쟁력이 있다고 보세요?
전 아까 말씀하신 그 ASIC, application specific한 그쪽에 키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랑 감히 경쟁하겠다고 전선을 넓게 펼쳐버리면 굉장히 마케팅에서는 쿨해 보일 수는 있으나 철저하게 ASIC 도메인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 application specific하게 그게 뭐 physical AI든 LLM에서 라마든 혹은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특정 SEG든 특정 SEG에서부터 저희의 gain을 하나씩 보여주면서 플러스 실사용 예를 늘려나가야 됩니다. 벤치마크에서 우리가 조금 더 좋다 이런 건 이제 먹히는 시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 어디에 사용되고 있는지, 한국에서 공무원분들이 쓰시는 LLM에서는 저희 리벨리온 칩이 사용된다든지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에서는 저희 칩이 사용된다든지 그런 실사용을 늘려가는데 다만 그게 ASIC specific 해야 된다. domain specific하게 저희가 치고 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날카롭게 침투한 다음에, 그게 구글 TPU가 10년이 걸렸거든요. 그런 다음에 조금씩 범용적인 부분들을 펼쳐나가는 게 맞는 거고, 결국 GPGPU도 좀 더 ASIC처럼 오고 있습니다. ASIC도 딱 들어간 다음에는 GPGPU처럼 범용성을 확보해 나가야 되는데 아직은 너무 욕심내지 말고 ASIC specific하게 정말 날카롭게 들어가서 마켓에 fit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광주가요. 삼성 SDS가 낙찰된 국가 AI 데이터 컴퓨팅 센터가 해남으로 간다. 여기에 너무 슬퍼하잖아요. 그런데 대안을 내놨어요. NPU 전용 컴퓨팅 센터. 이거 하겠다. 리벨리온하고 어떤 의견 교환이 있었습니까?
너무 감사하죠. NPU 전용으로 해주시겠다. 근데 제가 또 드렸던 말씀은 NPU만 있으면 안 된다. NPU 비중이 크더라도 여전히 GPU가 있어야 되고, 결국 저희가 체득해야 되는 건 뭐냐면 NPU랑 GPU가 공존할 수 있다는 걸 광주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그 이름이 NPU다 보니까 NPU가 많이 사용될 수 있으면 너무 좋고, 근데 NPU만 아니더라도 GPU를 써서 좋은 소프트웨어 stack open source로 깔아놓으면 end user 입장에서 이게 GPU인지 NPU인지 NPU면 어디 NPU인지 모를 정도로 결국엔 토큰당 가격이 중요해지는 게임으로 잘 만들 수 있고, 그 use case가 광주에서 만들어줄 수 있으면 저는 정말 큰 전환점이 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용을 들여다보면 GPU 20%, NPU 80% 이렇게 구성을 하겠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컴퓨팅 센터는 주로 어느 쪽으로 많이 활용이 가능할까요?
일단은 민감할 수 있는 어떤 LLM 데이터 서비스입니다. 공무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바로 챗GPT 쓰기 좀 민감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법원이라든가 내용들이 나가면 문제될 만한 그런.
Sovereign AI를 말씀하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sovereign처럼 뭔가 데이터가 isolate 돼야 된다거나 compute이 isolate 돼야 되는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쓰일 경우에 있어서.
그리고 그게 이제 메인이 되겠지만 또 광주 같은 데가 너무 좋은 게 CCTV 관련해서 컴퓨터 비전 관련해서 AI 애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workload들이 복잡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굳이 비싼 GPU, GPU를 써야 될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뭔가 도시 자체가 AI의 실증이면 좋겠다. AI 관련해서 제일 먼저 찾아가는 도시, 어떤 스타트업이든 혹은 해외 스타트업이어도 AI에 관련돼서 실증을 하고 싶었을 때 가장 먼저 찾아가고 싶은 도시가 광주면 좋겠다. 그럼 광주에 정말로 멋진 NPU 그리고 GPU를 같이 heterogeneous 플랫폼이 있으면 그걸 활용해서 한번 실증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가 있어서 광주에서 먼저 incubate 되고 그것들이 이제 다른 도시로 더 나가서 다른 나라로 이렇게 나갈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러면은 광주가 이 city brain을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광주에 시범적으로 city brain을 NPU 중심으로 만들어서 광주 전체의 교통이라든가 치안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거기서 통제하고 하는 그런 시범 도시로 가면 어떨까. 강기정 시장이 아이디어 있으면 주세요 하고 저한테 얘기했었는데 이 얘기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AI 버블론으로 한번 화제를 옮겨보죠. 이게 AI 버블론이 시작됐다 또 다시 수그러들었다 지금 다시 고개를 들고 있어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여전히 버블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버블이 아닐 수는 없죠. 그러니까 AI는 진짜인데 조금 더 specific하게 가면 LLM 버블에 가깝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AI는 진짜입니다. hype이 이만큼 있을지언정 AI가 가지는 이거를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기에 너무 많이 왔습니다. 지금 AI로 코딩해 주는 거 보면 이미 너무 많이 와 있습니다. 근데 진짜 real을 만들어 주기까지는 language barrier가 없어지는 날을 AI가 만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열심히 영어를 배우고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중동 가면 언어 barrier가 있는데 단기간은 아닐지언정 이 language barrier가 없어지는 날이 올 건데 그때 이전까지는 up and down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구글은 앞으로 컴퓨팅 시스템을 1000배를 강화하겠다. 오픈 AI하고 손정의 회장하고 손정의 회장이 여기 오픈 AI에 완전히 목숨 걸었잖아요. 이 거대한 투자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알고 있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옛날에 시장의 90%를 먹었던 윈텔이라고 하죠. 마이크로소프트랑 인텔이랑 시장의 90%를 먹었던 그런 게 한번 재현될 거냐에 대한 비전도 있을 수 있지만 약간 어떤 의미에서 공포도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1등이 다 가져갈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야, 이거 over investment가 under investment보다 낫다. 그냥 다 달라붙어서 지금 레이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수는 해도 실기는 하지 말자라는 게 아주 여기에 정확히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역사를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야, 저 별거 아닌 OS가 옛날에 IBM OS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그럴 줄 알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가 결국 다 먹어버렸네라는 이상한 겁이 나다 보니까 market share의 90% 갖고 왔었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엔비디아도 market share의 거의 90% 갖고 가고 있습니다. 결국 AI도 그렇게 될 거 아니냐. 인프라 게임이다 보니까 정말로 소프트뱅크를 중심으로 한 좀 무지막지한 capital이 들어오고 있고 이쪽은 구글처럼 찬찬히 하고 있는 너무 잘하고 있는 회사들이 또 가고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또 이제 엔비디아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거대 자본들끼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세워야 되냐 그런 고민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그러면 그런 가운데 이 AI 추론 시장이 점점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추론 시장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너무 좋은 질문인데 제가 기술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AI가 두 개가 있습니다. 모델을 만드는 트레이닝, 훈련 시장이 있고 만들어진 모델을 가져다 쓰는 서빙, 추론 시장이 있는데 이 훈련 시장은 굉장히 솔루션 비즈니스에 가깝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훈련용 엔비디아를 갖다 줘도 그 최적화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GPU 한 대로 되는 게 아니고 수백 대, 수천 대가 하나의 노드로 묶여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적화는 고객에 맞춰서 각각 최적화를 해줘야 되는 약간 플랫폼 솔루션 비즈니스에 가까운데 inference는 놀랍게도 굉장히 commoditize화가 되고 있습니다. 토큰을 뱉어내는 속도랑 토큰당 가격이 중요해지고 위에 하드웨어가 안 보이고 어떤 솔루션 비즈니스가 아니고 commodity로 되는 거죠. 돈 받고 그냥 뭐든 간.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시장이 inference market입니다. 그러니까 토큰당 돈 받고 이거를 가장 먼저 저는 드라이브를 거는 데가 사우디아라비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commodity 장사로 평생을 해왔거든요. 오일당 가격을 받은 오일이란 commodity를 팔다 보니까 우리는 뭐 독자적인 모델을 만든다 이런 생각보다는 우리는 오일 갖다 팔았듯이 토큰을 갖다 팔면 되겠네. 데이터 센터가 아니고 이거 토큰 팩토리네. 토큰당 0.004센트를 받을 건가, 토큰당 0.003센트를 받을 건가가 결국 결정을 하겠다. 오일의 경쟁력은 결국에는 commodity가 돼버리면 가격이거든요. 저희도 통신사 결정할 때 뭐 SK든 KT든 LG U+든 이게 commodity가 돼버리면 어디 통화 음질이 좋은지를 따지다기보다는 어디가 가격이 좀 더 경쟁력이 있지, 조금 더 좋은 서비스가 있지로 가다 보니까 inference는 결국에는 가격 경쟁력으로 갈 건데, 그러다 보면 한국의 어떤 semicon ecosystem이 한 번 더 도전해 볼 수 있다. 한국은 어쨌든 값싸게 만들고 최적화할 수 있는 정말 훌륭한 ecosystem을 갖추고 있으니까. 그게 저희가 가진 팀의 비전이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inference market에 대한 view입니다.
그러면 추론 시장에서 리벨리온이 집중해야 되는 어떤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트레이닝, inference, 추론 시장 안에서도 거기서 저희가 보고 있는데 일단 1차적으로는 LLM을 놓고 갈 수는 없죠. LLM 버블이라고 말했지만 버블이어도 꺼져도 이만큼 있습니다. 1000조짜리 시장에서 버블 깨져봤자 그래도 500 뭐 이런 느낌이니까 LLM을 놓치고 갈 수는 없고 LLM이 기본으로 하되 결국에는 multimodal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지금 결국 챗봇 서비스밖에 없지만 결국에는 language가 아닌 input들이 들어오고 language가 아닌 아웃풋들이 나가야 되는, 이거 대표적으로 one of example이 physical AI죠. 어떤 제조업에서 활용되는, 시작은 language로 하지만 결국 multimodal을 서비스하는데 최적화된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 팀의 비전이고.
토큰을 만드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토큰을 얼마나 빠르게 혹은 얼마나 에너지 효율적으로 뱉어낼 수 있는가가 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하신 말씀 중에 이 사우디가 토큰을 팔겠다. 이거 굉장히 저는 인상적으로 들었는데요. 그래서 리벨리온이 사우디아라비아에 진출했나요?
예, 그래서 저희도 목숨을 걸고 있고 국가적으로도 많이들 도와주고 계십니다. 중동에서. 그러니까 트레이닝 쪽에 먼저 1차적으로 드라이브를 거시는 그런 sovereign AI도 있고, 트레이닝은 결국에는 뭐 winner takes all이 될 거 아니냐라는 생각에서 일단 트레이닝보다도 inference는 각 나라별로 sovereign하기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telco를 예를 들면 telco는 하나의 회사가 다 먹지 않습니다. 각 나라별로 telco 회사들이 두세 개씩 다 있습니다. 보통 세 개들이 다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sovereign AI랑 가장 사실은 적합한 건 저는 inference에 가깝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inference를 하나의 회사가 할 수는 없거든요. 훌륭한 모델을 만드는 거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저희 나라도 너무 잘하고 있고 inference는 어찌됐든 그냥 sovereign으로 가는 거거든요. 미국의 버라이존이나 AT&T가 잘한다고 해서 우리나라 와서 장사할 수 없듯이. 그러니까 inference도 마찬가지고 결국 우리가 사용하는 토큰을 누가 만들어내냐거든요. 토큰은 재밌는 건 인풋이 전력입니다. 딴 게 아닙니다. 토큰은 인풋이 전력이고 아웃풋이 토큰인 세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전력을 누가 만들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냐, 결국 들어와서 이 반도체를 거쳐서 토큰을 얼마나 빠르게 그리고 얼마나 많이 얼마나 가격 효율적으로 제공하냐인데 중동은 다른 건 생각 안 하고 토큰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리벨리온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거기에 이제 리벨리온이 만든 NPU를 수출을 하는 그런 상황이군요.
예. 지금은 commodity로 저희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아람코 쪽에서 POC를 통해서 저희가 rack scale solution이 가 있고 그래서 revenue가 나오는 상황이고 지금은 commodity로 가는데 이게 규모를 키우려면 commodity로 가는 거 플러스 full stack solution으로 가는 게 어떨까. 근데 저희는 위에 소프트웨어 쪽이 비어 있고 애플리케이션이 비어 있으니까 한국의 훌륭한 회사들이 인프라 같은 거 채워주셔서 turnkey로 가면 저희는 저희대로 좋고 사우디 입장에서도 별로 고민할 필요 없이 사우디는 돈이 있는 거니까 돈을 줘서 미국과 중국뿐만 아니라 제3의 그리고 중동분들이 한국 되게 좋아해 주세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림이 잘 나오는 상황인데 역시나 이것도 시간이 있는 문제다. 비전 2030이라고 해서 너무 늦으면 안 되니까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야 되고 리벨리온이 감히 선봉에 설 테니까 대기업들이 아무것도 없이 가기는 좀 힘드시니까 저희가 아무것도 없을 때 가서 뭔가 좀 기틀을 마련해 놓을 테니까 나라에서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 대기업들도 저희 같이 인프라 도와주셔서 결국엔 풀 스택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다가 저희 생각입니다.
최근에 암도 리벨리온에 투자를 했죠.
예, 맞습니다.
암이 처음에 중소벤처기업부하고 시드머니를 해서 R&D 자금 해갖고 리벨리온이 컸는데 다시 암이 투자한다? 이거 상당히 저는 의미 있게 봤어요.
아, 맞습니다. 암이 이렇게 equity investment 한 게 아시아 최초입니다. 저희 아시아 최초 투자기도 해서 정말 의미가 있죠. 암은 누가 뭐래도 글로벌 플레이어거든요. 모바일 시장은 이미 거의 독점 구조죠. 모바일 암이 다 잡고 있고 이제 서버 신차로 진출하는 데 관점에서 NPU 회사들도 미국에 이미 뭐 10조짜리 회사들, 기라성 같은 회사들이 있는데 다 기술적인 샘플을 하고 리벨리온에 투자를 했다는 거는 그래도 기술력으로는 의미가 있구나. 그리고 그 애정도 남아있죠. 그 말씀하신 5년 전에 이렇게 키워줬는데, 그러니까 기특한 거죠. 야, 이렇게 작게 작게 키워줬는데 어느새 유니콘이 되고 이렇게 돼 있는다 보니까. 근데 암 투자 발표가 난 이후에 정말 투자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펀드들. 예.
그렇군요. 이 실리콘밸리에서 처음에 그 커리어를 접고 한국에 가서 AI 반도체 설계 회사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 결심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제 큰애가 초등학교 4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한국 말은 할 수는 있는데 읽는 게 불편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많았죠. 그러니까 창업보다도 저희한테 더 큰 결정은 제가 미국에 11년을 있었거든요. MIT에서 5년, 뭐 인텔, 스페이스X 그리고 모건스탠리에서 한 6년 있었는데 그 결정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제가 사업하면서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의 결정을 했지만 가장 좋은 결정은 한국에 돌아왔던 경험인데, 미국은 반도체 생태계가 너무 높이 있지만 결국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fabless들만 살아남아 있습니다. 브로드컴, 엔비디아, 마벨 이런 회사들이 남아있는 반면에 한국은 fabless들은 여전히 제가 쭉 올라가고 있지만 파운더리, 메모리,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소부장 관련해서 장관님 아시겠지만 이런 회사들이 결국 생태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크로스 아웃 된다. 똑같은 일이 언제 벌어지냐? 메모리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걸 재현하는 저희 선배들이 해왔던 걸 저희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에서 한번 재현하는 거니까. 그리고 미국만 보면 똑똑한 친구들이 더 이상 하드웨어를 하지 않습니다. 야심찬 친구들은 다 소프트웨어 쪽을 하지 하드웨어 쪽에서 뭔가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아시아 쪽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저희랑 대만의 경쟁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러니까 파운더리도 좀 앞서 결국에는 스타트업 ecosystem이 대한민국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한 6,500억을 지금 레이즈를 했었거든요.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입장에서 이렇게 fundraising 크게 할 수 있는 구석 그러니까 없고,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레버하면 제가 적당히 회사를 만들어서 M&A 할 거면 미국 시장이 나왔겠지만 뭐 2천억, 3천억 수준에서 M&A 할 거면, 근데 이게 유니콘을 넘어서 정말 어떤 핵심적인 뭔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저는 한국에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 결정 덕분에 리벨리온이 여기까지 왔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 파운드리 쓰시나요?
예, 맞습니다.
파운드리를 결정하는 어떤 기준이랄까요?
그리고 삼성 파운드리가 1차적으로 다른 걸 다 떠나서 훌륭합니다. 어디에 비교하고 뭐를 떠나서 삼성 파운드리 좀 마케팅을 좀 더 잘해주셨으면 하는 게 있는데 너무 훌륭하고 PPA라고 하죠. Power Performance Area 면에서 나쁘지 않고 결국에는 가격으로 translate 되는데 아까 결국 토큰당 가격이 중요하듯이 그런 면에서 무척 훌륭하고, 그리고 같이 이제 수원에 있고 저희는 이제 분당 정자에 있는데 그러니까 같이 머리 맞대면서 co-optimize 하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sovereign 면에서 삼성 AI가 의미가 있죠. sovereign이라는 게 결국 그러니까 국내에서 만들어진 이제 TSMC가 아닌 대만이 아닌 그런 의미도 있지만 같이 이렇게 최적화를 하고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는 면에서도 저는 무척 훌륭한 옵션이라 생각하고 있고, 처음에 저희가 상용화된 1세대 칩이 삼성 5나노였고 이번에 나온 2세대 칩이 저희 삼성 4나노인데 특히 4나노 같은 경우는 무척 무척 훌륭한 상황이긴 합니다. 저희는 아직까지 exposure가 안 됐지만 삼성 2나노도 지금 너무 잘 나와 있다 하더라고요. 이제 다만 그 성능은 너무 훌륭한데 그 ecosystem을 어떻게 같이 만들어 나갈 거냐, 뭐 IP 같은 것들 이런 애들이죠.
생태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 자체의 경쟁력은 너무 훌륭하다. 이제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삼성 파운드리의 역할이 있고 리벨리온의 역할이 있고 아미라든지 시납시스라든지 혹은 그런 여러 가지 그 서데스 같은 이제 그런 의미들이 좀 생겨나면 한 번 더 멋진 걸 만들어낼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정말 자고 일어나면 세상이 변해요. AI 반도체 시장 어떻게 재편될까요?
당분간은 엔비디아 천하가 되겠죠. 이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고, 엔비디아가 독점하는 구조가 건강하지 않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죠. 하나의 회사가 모든 걸 결정짓는 게 이게 건강하냐? 엔비디아조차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 숨기고 싶어도 데이터 센터가 원하는 AI 반도체 수량과 엔비디아가 만들어낸 GPU 수량이 그 supply demand가 확실히 눈으로 보이거든요. 그냥 맥시멈으로 해봤자 TSMC가 흘릴 수 있는 웨이퍼 수량이랑 빅 테크, 니오클라우드 같은 애들이 요구하는 AI 칩 수량이 이미 요구량이 생산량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 나머지를 어떻게 간극을 채울까 그 게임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3년, 4년이 되면 이게 결국 supply demand는 맞춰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이 margin stack이 그렇게 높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벨리온이 저는 타임 어택을 하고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supply demand가 이렇게 불균형이 있지 않다. 그걸 한 4년 정도 보고 있고 4년 안에 승부를 내야 되고, 그게 보통 데이터 센터가 프로젝트 펀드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enable 되는 시간이 데이터 센터 짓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뭐 4년 정도로 보고 있고 이제 AI 또 하이프도 얼추 꺾이겠죠. 꺾였다 올라가는 그런 사이클 정도로 한 4년 정도로 저 보고 있으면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은 결국 4년이다. TPU가 이제 사생력을 보여줬듯이 주어진 4년 동안 저희가 사쟁력을 보여주고 특정 세그에 있어서만큼은 글로벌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어야 살아남는 거고, 그게 아니면 모두를 위해서 저희는 그냥 M&A 되는 게 낫다. 그러니까 4년 동안 저희가 인디펜던트한 회사로 나아갈 수 있냐 없냐는 딱 그 시간에 저희가 모든 걸 갖고 있고 정말로 사명감을 갖고 타임 어택을 하고 있다. 그런 것까지 감안해 주셔서 NPU를 좀 미리미리 선투자하고 미리미리 deploy 할 수 있게끔 해 주시면 그거만큼 저희가 더 크게 보답할 수 있으니까 과감하게 밀어주시면 좋겠다.
정말 앞으로 4년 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국가인공지능전략위원회가 막 가동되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좋죠.
매일 회의하신다고 하는데 그분들한테 우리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 하실 말씀 없으세요?
사실 뭐 장관님께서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내용인데 반도체에 있어서만큼은 전략자산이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전략자산이라 생각을 잘 못 해주세요. 사다 쓸 수 있는데 뭐 사실 마찬가지, 이게 식량 안보에 맞닿아 있고 결국에 군사 안보랑 맞닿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전략자산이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과감하게 밀어주시면 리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AI 반도체가 결국에 winner takes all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투자하면 한 100억이면 막을 거를 나중에 투자하면 1000억으로도 못 막을 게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예가 그때 ARM으로 시딩을 해주셨던 이야기입니다. 그때 ARM으로 20억으로 막아주셨으니까 이게 나중에 2000억으로도 예, 그러니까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되고 시기가 중요하다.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제 NPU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 반대한 사람이 한 2천만 명이 나옵니다.
네.
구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에서 좀 NPU도 전략적으로 키워보자라고 하면 당장 NPU를 갖다 써야 되는 CSP 입장에서는 무조건 엔비디아 GPU가 좋죠. 말하면 뭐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들을 그래도 리더십 차원에서 끌고 나가실 수가 있으면 제가 좀 잘 리턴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냐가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우리나라 대표적인 토종 fabless 기업 리벨리온의 박성현 대표와 박영선의 테크토크 시작해 봤습니다. 앞으로 4년, 이 4년의 목숨 건 사나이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또 많이 박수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AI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 전 세계에서 AI 컴퓨팅 시스템을 갖고 있는 나라는 32개국에 불과합니다. 150여 개국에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이 150여 개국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느 나라인가 종속돼야 합니다. 이러한 것이 지금 AI의 하나의 어떤 전 지구의 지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AI 3대 강국을 향해 달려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무엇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러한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박영선의 테크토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
미래를 먼저 보다 티타임즈.